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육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죄악된 몸으로 살아가던 죄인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놀라우신 십자가의 사랑과 그 속죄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함을 입고 새 생명을 얻어 주님 안에서 새 사람이 되어 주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우리의 공로로는 도저히 주님께 가까이 할 수 없는 죄인들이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여서 그가 우리를 위하여 하신 그 십자가의 희생을 의지하여서 주께 나아가길 소망하오니 주님, 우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시어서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하늘의 은혜를 경험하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살펴보실 하나님 말씀은 골로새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너희도 전에 그 가운데에 살 때에는 그 가운데서 행하였으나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지혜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거기에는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할레파나 무할레파나 야만인이나 스구디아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 차별이 있을 수 없나니 오직 그리스도는 만유시요 만유 안에 계시니라. 아멘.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가져야 할 올바른 초점이 있습니다. 우리가 땅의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위의 것을 찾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곧 하늘의 것을 추구해야 한다라는 것이지요. 땅이라는 현실을 살면서 하늘의 것을 추구하는 것은 쉽지 않아 보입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에서는 그 전제를 분명하게 달아두고 있습니다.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다면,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다면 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사함을 얻고 죄에서 해방되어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게 된 사람들이라면 이제 위의 것을 찾아야 한다 라고 말하는 것이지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위의 것은 무엇이며 아래 것은 무엇입니까? 위의 것은 윤리적인 요소, 긍휼, 자비, 겸손, 온유, 오래 참음, 용서, 사랑과 같은 것들입니다. 땅의 것은 무엇입니까? 이 땅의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땅에서의 생활을 위한 것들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음란, 부정, 사욕, 탐심과 같은 것이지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현실을 딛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세상의 사람들과 같이 음식이 필요하고 주거할 공간이 필요하며 입을 옷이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그것을 전혀 고민하지 말라는 말이 아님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현실을 딛고 살면서도 본향을 향하여 사는 사람들이기에 영원인, 영원하신 생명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추구하며 살아야 한다라는 것이지요. 우리는 우리의 땅의 영광이 아닌 우리 하나님의 영광, 하늘 하나님의 영광을 추구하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바울은 계속하여 위의 것을 생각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우리가 처한 현실에 깊게 뿌리박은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하늘의 것을 추구하지 않게 되면 자연스럽게 우리가 처한 삶의 것들, 온갖 악한 것들을 쫓아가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강조하고 있는 것이지요. 바울은 버려야 할 땅의 것들을 나열하고 있습니다. 음란, 부정, 사욕, 악한 정욕, 탐심, 분함, 노여움과 악의, 비방, 거짓말들이었습니다. 하나같이 악하고 부끄러운 것이지요. 당연히 우리의 삶 속에서 멀리해야 하는 것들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것임을 인식하지 않을 때에 우리는 이런 땅의 것들에 사로잡힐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칠 절에서 너희도 전에 그 가운데에 살 때에는 그 가운데서 행하였으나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랫동안 굳어진 것을 습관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하늘의 것을 계속하여 상기하지 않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그동안 습관처럼 굳어져 버린 죄의 본성을 따라 땅의 것, 죄악의 것들을 욕망하며 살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지요. 오늘 성경은 분명하게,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새 사람을 입었다라고 말하고 있지요. 옛사람과 행위를 벗어버리라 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람을 학력, 배움의 정도, 신분, 가진 부, 상식을 가지고 판단했던 우리의 옛사람들을 벗어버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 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진정 새 사람이 되었다라고 한다면 그 신분에 맞게 살아야 한다라고 가르치고 있는 것이지요. 또한 십일 절에서는 차별이 있을 수가 없다라고 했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죄인의 신분에서 벗어나 의인의 신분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게 되었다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인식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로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기억하기를 원하는 것은 우리가 하늘의 것을 찾아며 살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죄에 매여 살던 과거의 모습에서 벗어나 하늘의 것을 찾지 않으면 죄악된 우리는 다시 옛사람으로, 죄악을 즐기며 살아왔던 옛사람으로 돌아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힘써 땅의 것에서 시선을 돌려 하늘에서의 신령한 것을 바라며 살아야 하는 것이지요. 우리가 최선을 다하며 몰두하는 것, 살아가는 이유로 생각하는 것들이 또한 최우선으로 추구하는 것들이 하늘의 것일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생명을 얻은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위의 것을 생각하라고 하는 성경의 가르침을 따라 땅의 것이 아닌 하늘의 것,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다름질하는, 오늘도 그렇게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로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과거의 죄악된 모습에서 벗어나 이제는 새 사람이 되게 하심을 진실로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새 사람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성령의 충만함을 입지 못하여서 성령의 충만함을 아버지 늘 잊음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땅의 것과 우리가 이전에 즐기던 죄악의 것들을 즐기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의 삶을 돌이켜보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추구하는 것들이 우리 하나님의 영광이게 하여 주시고 위의 것이게 하여 주시고 그리스도로 인하여 생명을 누린 많은 그리스도의 백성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인 우리 성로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칠십 년간 주님께서 온전히 지켜주셨던 바와 같이 하나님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이 교회를 안전하게 보호하여 주시며 아버지 온전한 주의 말씀으로 세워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늘 우리 교회와 함께하여 주시고 몸된 교회를 아름답게 섬기기 위하여 수고하고 있는 우리 재직들을 주님께서 복되게 하여 주시고 모든 성도들이 아버지 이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아름답게 세우는 일에 더욱 힘써 동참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앞서 우리를 지도하시는 담임 목사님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총회일과 교회일 가운데 감당하는 모든 사역 가운데 놀라운 주의 열매들이 맺힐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교회 안에 많은 환우들이 있습니다. 주님 기억하여 주시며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해 되고 소성케 되는 역사가 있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